안녕하세요. 알아두면 꼭 필요한 정보 꼭필티비입니다. 여러분은 보쌈을 어떻게 삶으십니까? 오늘은 돼지 앞다리살을 물을 한 방울도 사용하지 않고 오직 양파와 파만으로 정말 맛있는 보쌈 삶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지방이 적은 돼지 앞다리살, 먹다 남은 와인과 믹스커피가 아닌 스틱커피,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양파와 대파를 이렇게 준비합니다. 먼저 앞다리살을 채소의 흡수가 좋도록 너무 크지 않게 이 정도로 잘라줍니다. 육질을 부드럽게 하고 잡냄새를 잡기 위해 와인과 커피가루를 이렇게 뿌려줍니다. 취향에 따라 허브솔트 등을 뿌려줘도 됩니다. 재워진 고기는 랩에서 이삼십 분 정도 냉장고에서 숙성시켜 줍니다. 숙성될 동안 양파를 이렇게 큼직하게 잘라주고 대파 역시 듬성듬성 크게 잘라줍니다. 냄비에 양파를 먼저 깔고 파도 이렇게 깔아줍니다. 냉장고에 재워두었던 고기를 얹어주고 다시 대파를 고기 위에 가득 덮어줍니다. 중간불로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 사오십 분을 더 삶아줍니다.
불을 끄고 십 분 정도 뚜껑을 열지 말고 채즙이 충분히 고기에 흡수되도록 뜸을 들여 줍니다. 맛있게 잘 삶아졌습니다. 양파와 대파만으로 수분이 이렇게 많이 생겼습니다. 건강을 위해 지방이 없는 목살이나 앞다리살로 보쌈을 하면 살코기가 너무 퍽퍽해 먹기 힘들지만 이렇게 조리하면 닭백숙처럼 살점이 부드럽고 채즙까지 흠뻑 머금어 식감이 끝내줍니다. 끝으로 고기 삶은 국물은 절대 버리지 마십시오. 이 국물은 찐액기스로 물 더 넣고 된장 풀고 호박 넣고 대파 총총 넣고 버섯 두부 넣고 고춧가루 팍팍 마늘 넣어 보글보글 끓이면 그 맛에 기절합니다. 오늘은 건강과 맛 모두 챙기는 물 없이 채소만으로 보쌈 삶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알아두면 꼭 필요한 정보 꼭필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